안녕하세요. 오늘 2024년 2월 28일이고요. 전 iOS 개발자로 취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취준일기는 46일 차고 오늘은 총 5시간 24분 공부했습니다. 네, 오늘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 지금은 이제 Swift 문자열과 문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게 지엽적인 부분이란 거 아는데 앞에 중요한 내용들은 다 했고 좀 덜 중요한 부분들을 하는데 이 부분도 이제 한 번쯤은 좀 제대로 봐놓고 넘어가자는 생각에 좀 열심히 보고 있고 그 중에 좀 인상 깊은 부분만 한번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Swift랑 파이썬이 크게 다른 점 중에 하나가 이제 문자열의 인덱스에 접근을 할 때 파이썬은 그냥 대괄호 치고 int 값을 넣어주면 이제 그 값에 접근을 할 수 있는데 이제 Swift 같은 경우에는 요 대괄호 안에 string.index라는 타입의 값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string.index 값은 문자열.start index 여기 있는 이런 형식으로 그 string.index 값을 얻을 수 있고요. subscript 문법을 통해서 넣어주면은 문자열에 접근을 할 수 있다는 점이 파이썬이랑은 좀 다른 독특한 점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Swift 문자열도 insert로 삽입을 하고 replace로 교체하고 append로 추가하고 remove로 삭제하고 이런 부분들 당연히 다 되고, 비교 요 부분도 조금 재밌었는데 이제 비교를 할 때 두 문자열을 이제 case insensitive compare, 그러니까 대소문자 무시하고 비교를 해라 이런 건데, 뭐 예를 들면 이런 두 가지 변수가 있다면 이렇게 a 값이랑 b 값을 비교를 해서 요건 특이하게도 return 타입이 comparison result 타입이에요. 이거 열거형으로 돼 있는데 거기 케이스가 동일하냐 오름차순이냐 내림차순이냐를 알려주게 돼 있습니다. A랑 B 값을 비교를 해서 우리가 이제 comparison result가 오름차순이냐 이렇게 이제 물어보면은 이게 true 이런 식으로 리턴을 해줍니다. 뭐 예를 들면 버전 같은 거 비교할 때도 뭐 3.1.0 버전이랑 3.1.1 버전이랑 비교를 하면은 3.1.1 버전이 더 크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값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정규식 부분. 정규식 부분은 정규식이라는 건 문자열 내에서 특정한 규칙을 가진 문자열을 판별하는 데 사용하는 형식 언어라고 돼 있는데, 어떨 때 사용하냐면 뭐 예를 들면 전화번호 값을 우리가 받을 때 그 전화번호 값이 전화번호 형식 있잖아요. 숫자 3개, 그 다음 대시하고 숫자 4개, 대시 숫자 4개 요 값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검사할 수 있는 겁니다. 문자열 값을 넣고 range 해서 여기다가 정규식 문법을 통해서 작성된 변수를 넣어주고 여기다 옵션에다가 regular expression 이렇게 해주면 요게 이제 정규식 문법인데 지금 너가 원하는 문자열이 형식에 일치하냐 이런 것들을 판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여러 가지 이메일이나 전화번호, 우편번호 같은 거 검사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부분들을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되면 2월이 마지막 날이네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